네, 저는 지금 서울시 강남구 침수 피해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현재 시각 오전 9시 기준 이 지역에는 300mm 이상의 폭우가 쏟아져 인근 도로와 저지대 주택가가 침수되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주요 간선도로는 통행이 전면 통제되었고 일부 지역은 전기와 통신이 끊긴 상태입니다. 구조대는 오늘 오전 6시 30분부터 고립된 주민들을 대상으로 구조 작업을 진행 중이며 현재까지 구조된 인원은 약 40여 명으로 확인됩니다. 이에 따라 시 관계자는 추가 강우에 대비해 고지대 대피를 권고하고 있으며 임시 대피소는 총 3곳이 개방되었습니다. 현재까지 인명피해는 확인되지 않았지만 피해 규모는 더 커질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추가 상황이 들어오는 대로 신속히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현장에서 SBC 뉴스 김한비였습니다.